자율신경실조증 치료에 소요되는 기간이 얼마냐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참 한마디로 잘라서 얼마가 걸립니다 라고 대답을 드리기가 참 어려운 질문인 것 같은데요. 총론적인 개념이긴 한데 신경계 증상의 치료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나눠보면, 우리가 신경계라고 하면 뇌와 척수로 이루어져 있는 중추신경계를 제외하고 말초신경이 어떤 신경이냐면 척추로부터 팔다리로 뻗어나가는 신경, 예를 들어 목, 등, 허리에서 팔이나 몸통, 다리로 가는 그런 신경을 체성신경이라고 하고요. 우리가 흔히 목 디스크가 있다, 허리 디스크가 있다라고 했을 때 압박을 받거나 눌리는 신경, 그 신경이 체성신경이고요. 그래서 말초신경의 한 축은 체성신경이고 나머지 한 축이 자율신경입니다. 즉 자율신경은 척추 라인을 따라서 교감, 부교감 신경이 지나는 거고, 체성신경은 척추 라인에서 사지로 뻗어나가는 신경입니다. 이 두 가지 체성신경과 자율신경의 증상 발현이나 치료가 차이가 있습니다. 이 체성신경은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처럼 그런 신경이 눌려서 통증이 느껴지거나 힘이 빠지거나 하는 그런 신경의 물리적인 압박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이기 때문에 그 치료 방법은 어느 부위가 눌려서 나타나는 증상인지를 엠알아이나 근전도를 가지고 진단을 해서 그 부위의 물리적인 압박을 해소를 해주면 됩니다. 물리적 압박을 해소해주는 방법은 뭐 주사로 염증을 깔아앉혀 준다거나 아니면 신경을 압박하고 있는 디스크나 인대, 힘줄을 제거를 해주는 이런 수술적 치료가 상당 부분 포함이 되기 때문에 한 번의 치료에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그래서 눈에 뚜렷이 보여지는 엠알아이 상에서 눈에 뚜렷이 보여지는 병변을 없애주는 방법으로, 그러니까 신경을 압박하는 구조를 없애주는 방법으로 하는 치료이기 때문에 비교적 명확하다는 표현을 쓰게 되고 치료 효과도 눈에 띄게 드라마틱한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에 같은 말초신경이지만 체성신경과 다른 한 축을 이루는 자율신경의 문제는 이런 물리적인 압박이 있는 신경의 문제가 아닙니다. 화학적인 변성에 의한 신경계 증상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예를 들면 원인을 알 수 없는 뭐 두통이나 신경통이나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고, 몸이 컨디션이 좋지 않아 가지고 수포가 생겼던 사람들이 몸이 좋아져서 수포가 좋아졌다가도 컨디션이 나빠지면 수포가 다시 생깁니다. 이런 면역체계의 문제일 수 있는데, 이 수포가 생겼다고 수술적으로 그 수포를 없애준다고 그 자리에 수포가 안 생기느냐? 안 그렇습니다. 없애줘도 그 옆에 또 생깁니다. 왜냐하면 그 수포가 생겼던 부분의 환경도 있지만 면역체계의 문제이기 때문에.
즉 전신의 문제이기 때문에 물리적인 압박이 아닌 화학적인 변성이나 여러 가지 이 시스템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인데, 이 자율신경실조증이 이와 유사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리적인 압박에 의한 체성신경계 증상과 이 화학적인 변성에 의한 자율신경계 증상은 이 치료 방법이나 치료 경과에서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자율신경 치료에 소요되는 시간에 대해서 뭐 얼마의 시간이 걸립니다라고 단정적으로 말하기 힘든 이유가, 예를 들어 뭐 목 디스크나 허리 디스크는 얼마만큼 눌리기 때문에 어떤 방법으로 신경의 압박을 해소해주는 그런 치료 방법이 있고, 예를 들어 시술이나 수술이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고 그 시술이나 수술 후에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신경의 기능이 회복되고, 이런 일반적인 설명이 가능하지만 자율신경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난해하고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자율신경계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변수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이게 급성 증상이냐 만성 재발하는 증상이냐, 또는 내가 그 증상 때문에 약을 얼마나 얼마만큼의 약을 얼마 동안 먹어왔느냐, 그리고 내 몸이 약의 의존도가 얼마나 높으냐, 일상생활 속에 수많은 변수들도 있습니다. 내가 잠을 잘못 자거나 밤을 새거나 생활 속에서 급격한 스트레스가 생기면 이런 자율신경계 증상들이 치료가 되던 중에도 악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너무 많은 변수들을 치료하는 의사 입장에서 통제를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변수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치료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립니다 라고 이 산술적으로 숫자적으로 표현해서 말씀드리는 게 상당히 힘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경험을 바탕으로 좀 설명을 드려보면, 일단 교과서상에는 자율신경실조증 증상이 있으면 성상신경 차단술이라는 주사치료를 뭐 한 이십오 회에서 삼십 회 정도 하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죠. 그런 주사치료를 그렇게 많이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있었고, 그리고 치료를 해보니까 그만큼 치료가 필요한 건 아닌 것 같고요. 제 경험으로는 이 급성 증상과 만성 증상의 치료 횟수나 치료 인터벌이나 이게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이 급성 증상이라고 하면 뭐 한 달이나 두 달 정도 되는 증상, 예를 들어 갑자기 스트레스를 받고 나서 가슴이 두근거리고 호흡이 불안정하고 상열감이 심하거나 머리가 멍해지고 두통, 어지럼증, 손발 저림, 그다음 전신 통증 같은 이런 다양한 자율신경계 실조증, 아 참 소화불량도 흔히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위가 굳어버린 것 같고 변비나 설사가 있거나 이런 자율신경계 급성 증상들이 한 달에서 두 달 사이에 갑자기 나타난 경우는 제 경험으로는 일주일에 한 번 또는 심한 경우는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주사 치료를 하게 되면 보통 한 사 회에서 많아도 한 육 회, 사, 오 회 정도 치료를 하면 기존 불편감의 한 반에서 삼분의 이 정도가 줄어드는 것 같고, 그 불편감이 반절 정도만 줄어들어도 환자분들이 아, 이 정도만 돼도 생활은 하겠다, 막 당황해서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불안했는데 한 반절에서 삼분의 이 정도만 줄어드니까 좀 불편감은 남아있지만 생활은 할만하다. 그때부터 나머지는 스스로 관리를 하면서 자가치료를 하면 되기 때문에 병원에서 치료를 요하는 시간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총 주사 치료는 사 회에서 한 육 회 정도, 치료가 열 명에서 한 여덟 명 정도의 개선 효과를 가져오는 것 같고요. 물론 사람의 급성 정도에 따라서 이게 급성으로 끝날 증상인지 점점 점점 심해질 사람인지에 따라서 치료는 달라질 수 있지만, 일반적인 경우에 한두 달 된 증상은 그 정도 치료, 사 회에서 육 회 정도, 주 일, 이 회 정도의 치료가 효과가 있는 것 같고요. 반면에 만성 증상, 예를 들면 삼 개월 또는 육 개월 정도 이상이 된 증상, 근데 대부분은 병원 오시는 분들 보면 삼 개월, 육 개월이 아니라 뭐 일 년, 오 년, 심지어는 십 년, 이십 년 된 증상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만성의 기준은 최소 육 개월 이상 또는 몇 년 정도 된 증상의 경우에는 급성처럼 매주 치료를 하진 않고요. 한 이 주나 삼 주에 한 번 정도, 제 경험입니다. 교과서에 나온 내용은 아니고요. 제 경험상 한 이 주나 삼 주에 한 번씩 치료를 해보시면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치료를 받아보면 환자분들이 느낍니다. 어떤 걸 느끼냐? 내가 뭐 증상이 없어진 건 아니지만 평소에 생활하는 것보다 뭔가 좀 편해지는 것 같다. 특히 좀 불안감이 줄어든다, 답답함이 줄어든다, 우울감이 줄어든다, 무기력감이 줄어든다, 잠을 좀 더 잘 잔다, 이런 생활 속에 사소한 변화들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하는데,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의 치료에 그런 변화가 생기는 분들은 계속 치료를 해나가면 증상이 점점 줄어듭니다. 아마 저희 외래에 오신 분들은 제가 어떤 식으로 증상이 줄어드는지 여러 번 설명을 드려서 잘 아시겠지만, 제가 어떤 표현을 쓰냐면 처음에 불편감이 이만하다면 치료를 해나가면서 불편감이 점점 점점 줄어드는데 이렇게 미끄럼틀처럼 일정하게 줄어들지 않는다는 말을 많이 씁니다. 절대 일정하게 줄지 않습니다. 자율신경은 줄다가 심해지다가 줄다가 심해지다가 이런 내리막인데 언덕 같은 내리막을 내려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느 순간은 와, 이러다가 금방 다 낫겠다 싶다가도 어, 다시 도졌나? 재발했나? 안 낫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또 악화되었다가 좋아졌다 악화되었다 하는데, 치료를 하기 전에는 그냥 안 좋은 상태로 꾸준히 쭉 가던 분들이 치료를 하면서 증상이 좀 좋아지게 되면 좋아졌다가 기존의 증상이 나타나는 걸 되게 힘들어 할 수도 있는데, 만성의 경우에는 뭐 하루하루 일, 이 주의 문제가 아니라 이, 삼 주에 한 번씩 치료를 하다 보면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치료를 했을 때 아, 뭔가 내 증상의 변화가 생기고 증상이 조금씩 개선이 되는 느낌이 있다라고 그런 느낌이 드는 분들은 치료를 꾸준히 해보다 보면 점점 점점 불편감이 줄어드는 경우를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비교를 하루 이틀, 일, 이 주가 아니라 한 달 한 달 정도를 생각을 해보면 한 달에 뭐 치료를 한 번 아니면 두 번 정도 하게 되기 때문에요. 한 달 한 달을 놓고 보면 불편감이 점점 점점 줄어들어 가는구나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그 줄어드는 과정에 한 번씩 이 금단 증상이 나타나듯이 불편감이 심해지는 경우가 반드시 생깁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반드시 생깁니다. 그 어떤 분도 일정하게 증상이 줄어드는 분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왜 그런지는 저도 왜, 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지는 좀 연구를 해봐야 되지만 분명한 거는 내리막인데 언덕 같은 내리막을 간다. 그 기울기가 얼만큼 가파른 언덕이냐에 따라서 회복 속도는 달라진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